공기가 너무 안 좋아. 고와옥. 크다. 그 일본식 뭐였어요? 우와. 예쁘다. 맛있네.
이 빵은
<laughs> 맛있네.
뭐? 자, 요것도 한 입만.
너무 달다. 해야 떡 안 먹어요. 떡 살짝.
아,
달달해요.
응,
이걸 여기 찍어 먹는 건가?
응, 그냥 먹는 건데.
제가 볼때 좋아할 맛은 아니다, 먹어봐. 그렇게 하지 마, 먹어요. 좋아할 맛이 아니다.
엄청 좋아할 맛이에요. 저 약간 할매 입맛이라 가지고 단팥이나 앙금 이런 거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호두과자 이런 거. 밥 퍼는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밥 먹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놈의 부인은 어떻게 할 수? 엄마 여기 봐. 안녕. 인사 좀 해줘.
누구 보고 나?
엄마한테.
안녕하세요. 우리 혜연이도 시집 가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아, 전 안 갑니다. 저 안 갑니다.
뭐 먹던데?
그냥 엄마 좀 이따 가봐라.
뭐 움직이기 힘들다고 이거 뭐?
두 번째 접시 과일도 먹습니다.
구주 15만 원 내고 2만 원 먹고
세 번째 접시.
저 차에 다 못한다.
결혼식 끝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강서아, 니도 여기 인사 좀 해줘.
안녕. 알았어, 인사해라.
집에 가서 엄마 한복 갈아입고 엄마 한복을 반납하러 서문시장에 갈 생각이에요. 배가 터질 것 같다.
어디 그냥 가서 찍을까요?
그러면 엄마랑 같이 서문시장에 한복 반납하러 왔습니다. 짠!
만나봤다 하는 소리를 하냐.
제 결혼식이 아니라 가지고 반납하는 게 맞아요. 잠가야 되겠다. 주말에 영화 보러 나왔습니다. 이제 나무에서 다 떨어져요. 제가 핸드폰으로 이거를 찍고 있는데 핸드폰 앞유리를 어제 떨궈서 깨졌어요. 카메라 있는데 금이 좀 갔는데 제가 보험을 들어놨긴 했는데 다 돈을 받지는 못할 것 같고 한 10만 원 가까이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보니까 이게 조금만 깨져도 앞면에 전체 유리를 다 갈아야 되더라고요. 저번에 보니까. 핸드폰 산지 1년도 안 됐는데 너무 슬퍼요. 그냥 하면 되겠네. 지어내면 되겠네, 다. 그쵸?
그러니까 좀 말도 안 돼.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저는 밥을 먹으러 가지 않고 요 홍시를 먹고, 야, 잡혀라! 홍시를 먹고 다이어리를 정리하고 있어요. 인터넷에서 인스를 샀는데 이렇게 소분해서 파는 걸 샀어요. 그래서 귀여운 게 되게 많아요. 수업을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화요일이라서 이제 이번 주 수업은 다 끝났어요. 이제 방학할 때 다 되니까 교수님들이 과제를 폭탄으로 내고 있어요. 미리 낼 것이지 왜 지금을 내가지고 A4 용지 8장으로 과제도 내야 되고 조과제도 있어가지고 지금 멘붕 상태입니다. 일단은 그래도 집에 왔으니까 쉬어야죠. 안녕, 내일은 안동에 가요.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그리고 저는 혼자 사무실에 남아서 과제를 좀 하다가 브이로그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빵을 먹으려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장수 단팥빵에 있는 콩쥐팥쥐라는 빵이에요. 이게 이렇게 봐서 모르겠는데 팥이랑 콩이랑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또 콩순이거든요. 콩순이, 콩덕후. 그래서 먹으려고요.
맛없는데 맛있어. 약간 아몬드 브리즈는 차 냄새, 차 맛 나, 차. 멀미 맛. <clears throat>
짠. 흰색이에요. 깐 거 아니에요. 껍질이 흰색이에요. 색깔 완전 촉촉해. 짠. 어마어마한데? 오늘의 점심.
방송 같은 거 뚝뚝 하면 되거든. 그치.
네, 더 이상 토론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코자 이의가 없으므로 토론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헉! 빵도 있다.
이거는 두 개 다 해야지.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야, 괜찮아요. 너무 쟁반이 너무 커서 부담스러워서 그냥 이거만 가져왔어.
있는 것 같네요.
김담이 너무 좋은데 상 받았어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게 해주신 박훈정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청룡 영화상을 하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귀여워.
그리고.
안녕하세요. 지금은 한의원에 가고 있어요. 한의원 갔다가 오늘은 대학교 앞에 가서 카페 가서 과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과제인데 조과제가 아니고 개인 과제가 돼버렸어요. 꽈배기 포장해 왔어요.
그래, 끝이 이렇게 가는 거지. 어.
Something's gotta come back. Send it all back, give it all back to 'em. Standing on the dark side. It's so fucked up, fuck 'em all. You've seen it before.
All the plastic hands, so plastic. Oh, try to give it up now. You gotta give it up. You do anything for it. How you gonna get down? Build a rocket ship, you never have done it before. All the plastic hands.